야, 하나 더 있다, 씨발! 하나 더 있다! 또 나서지 마!
잡았어.
<laughs>
잡았어, 잡았어.
잡았어. 잡았어. 잡았어. 잡았어.
이거 죽으면 나선님 탓.
애들, 사진 하나. 딸피. 사진 개딸피.
응.
자,
둘 이상. 내 밑에.
나왔다.
하나 기절.
여기 내 밑에. 내 밑에.
하나 기절.
집 안에. 이 집 안에도 하나 있어.
어.
오토바이, 오토바이 건너온다. 오토바이, 오토바이.
건너온다.
다리에 둘. 다리에 둘.
응.
갈게요.
태우려고 천천히 오는 거야, 일부러. 지금 친구 태우려고.
친구 한 놈은 지금 걸어오고 있어.
뒤에 하나 더.
뒤에 하나 더.
하나 더, 하나 더.
뒤에 하나. 차, 하얀 차, 하얀 차.
빨간색, 빨간색. 키.
나이스.
기절이에요?
기절이야, 왜.
기절이에요? 그대로 온다.
배 타고 온다, 배 타고 온다.
여기서, 여기서. 여기 쏘면 돼요. 저기 있는데. 어, 섰다.
됐다.
<laughs> 미쳤네,
뭐냐.
얘가 마지막이구나.
미쳤어, 쟤.
내가 갖고 있어. 어, 차 소리.
자,
헛소리.
차 소리.
우리, 우리 로즈, 우리 방향이다.
차 올라간다.
응.
그쪽 올라가요.
간다. 뭐야. 바위 뒤에 하나. 무리하지 마, 무리하지 마, 무리하지 마.
아, 미친 새끼. 와, 탄 갈린 줄 알고, 씨발, 들어갔다가 뒤졌네.
좀 멀어.
잠깐만 기다려봐.
맞다, 쟤.
끝, 끝.
아, 미친. 아, 이상해, 오늘. 다 맞으면서 타나갔네.
치코, 치코 분명히 하고 있을 건데, 이거.
저기 멀리 육십오 보인다. 올라오고 있어요. 둘, 셋, 넷.
걔, 그, 풀스비장이니?
한 스쿼드. 아니, 아니, 한 스쿼드, 한 스쿼드.
아,
아, 여기다. 그럴 줄 알았다, 이 새끼야.
음. 걔가 그 풀스비장이지. 봐봐, 풀스비장인지.
쏜다.
단단히 쏜다.
네.
올라올 때 좀 쏠게.
나 걸렸다.
나 봤다. 나 봤나?
그럼 저, 저 가죠?
아니야. 일단 한 명 죽었어.
여기 세 명 와요, 세 명.
한 명 더.
연막 간데 둘.
대충 이쪽에 한 명 더.
깎고 하나.
왼쪽 끝선 먹을게요.
어, 내 쪽이다. 아이씨. 내 쪽이야.
자, 타지장 빼가. 내가 타지장, 타지장 빼가.
어, 어, 위에. 자기장 쪽.
내가 갈게, 내가, 내가 더 빨라, 내가.
자기장 방향.
내가 더 빨라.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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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오케이.
형 들어와서 하세요.
보이지, 보이지? 어, 딴 놈이 죽였어. 잠깐만.
네, 보여요.
너네 우리 위에 스커트.
하나 더, 하나 더.
하나 더. 자기장 바깥에.
왼쪽이요.
있다.
이거 바로 앞에 있어요?
어, 여기 바로 앞에 내 돌
집 안에, 집
일단.
저기.
안에, 집 안에. 하정,
아이고.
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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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끝.
집 안에, 집 안에, 집 안에, 집 안에.
집안에 있어? 너 기울 수 있으면 기워.
예, 기억하고 있어. 이쪽 집 안에.
어, 알, 알고 있어. 그치, 그치, 그치.
이 평씩 말하시는 거죠?
여기 바로 칠십, 바로 내 앞에 나, 돌. 얘네 끝, 얘네 끝, 얘네 끝.
집 안에 라스트, 여기. 하지영 집. 여기 라스트.
안 되는데? 오우, 야, 이걸 살았단 말이야, 내 폭을?
네.
랄라.
노중 옆에.
하나하나를 먹는다는 걸.
노정.
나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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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와.
여기, 여기, 용품프.
노정.
가고 있어?
또 왔다.
누구? 어느 쪽?
밖에. 밖에.
여기, 여기, 여기. 이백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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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백, 밖에, 밖에, 이백, 밖에. 야, 하나 더 있다, 씨발, 하나 더 있다! 또 나서지 마!
잡았어. 잡았어, 잡았어.
잡았어. 잡았어. 잡았어, 잡았어.
뭐야, 뒤에 하나 더.
<laughs> 나 피 없어, 이제. 아, 나는 지금 순간, 아씨, 우리 편이 낯서는 건가, 막, 좀 그랬어.
아니야, 아니었어. 와, 더, 더.
야, 또 있다.
뭐야?
뭐냐, 뭐냐, 뭐냐.
나이스.
뭐야, 이 새끼.
나이스. 뭐야, 두 파티야?
이게 뭐야, 이거.
어.
파티였어요.
네, 똑같은
뭐야, 뭐야.
숨어있어, 이씨.
뭐야, 이건 또.
하나 또
이건 또 뭐야?
하나 더 있어, 그러면.
숨어있었어.
아, 바로 또 시작해?
아니야, 얘는 끝났어.
마, 마지막에?
얘는 바로 죽었어.
아, 오케이, 오케이.
숨어있었어, 여기.
오케이, 오케이.
아, 왜 이렇게 무서워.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너네, 이거 수집.
이건.
구상.
안 맞네. 하나 던질까?
올라가.
그럴까요?
아니야, 아니야.
잠깐만, 프레시.
응.
그냥 쭉 올라가.
같이 그냥 쭉 가요, 쭉 가.
쭉 가, 쭉 가.
예.
지금 하나, 하나지, 하나.
어, 일단 하나야.
야, 근데 헌대는데 친구들 아무도 안 빼고 안 오냐?
그러니까. 어, 있다, 있다. 앞에, 앞에, 앞에.
앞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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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앞에. 누나.
어?
아우씨, 나, 나 내렸어.
누가 나, 누가 나 빨리 이렇게, 빨리, 그 뭐야, 그보다 빨리 된다?
음, 내린, 음, 내린 건 줄 알고.
내 실수를 내렸어.
잠깐만, 내가, 어, 나 차 끌고 더 어그럴게.
상자에 있어, 상자, 상자.
오른쪽인데 한 명? 오케이. 일단,
하나 더, 그러네. 둘.
뭐야.
둘기절.
저 뒤에!
나이스, 끝.
이거 하나 더 있던데?
끝.
아,
이분 지우는 거 한번 싸봐야겠다.
뭐야, 저 무비. 야, 내가 오른쪽 볼게. 니 왼쪽 봐라.
병신.
무빙 지렸죠? 무빙 지렸죠?
아, 웃겨. 아, 나 웃긴다. 이거 어떻게 하지? <laughs> 너무 웃겨.
무빙 지렸죠?
무빙, 무빙 환상적이었죠?
자, 한 명 기절. 요, 요 바위 뒤에 한 명 기절.
네. 네, 확인했어. 끝난 것 같은데, 뭐?
아니, 아니, 안 끝났어.
아니야.
아니, 아니요.
한 명 기절이야. 고놈 기절이야.
예, 확,
이걸 싸야 돼.
어, 붙었다. 반현. 그 위치다, 바로.
어디로? 어, 형, 확인.
저 올라가고 있거든요?
반현. 그 위치.
어, 보인다.
네, 네, 안 보여요.
나이스.
아씨.
십칠 초, 십칠 초.
아유, 씨.
들어가야 돼요.
음.
피 채우고 그냥 들어가야 돼요.
부스 짜증나. 아, 씨.
차러 가자.
잠깐, 잠깐.
걔가 걔나야. 약간 반전이 때리네, 저쪽에서.
아, 계속 때리더라고, 나는.
아, 내가 봤다. 아니야. 아까 <clears throat> 부스스, 부스스 온다, 애들. 야, 온다? 하나 기절. 저기 엎드렸냐? 아, 경기박. 야, 뭐야?
어, 뭐야.
여기다. 여기다, 여기다.
뭐야.
야, 뭐야? 내 근처에 있는데, 내 뒤에 있는데?
이거 뭐야?
뒤에 있어, 뒤에 있어. 잠깐만.
이거 어떻게 쏴, 우리를.
잡았, 잡았, 잡았어. 나, 나, 나 주변에 잡았어.
잡았어.
와, 이거 어떻게
잡았어, 잡았어.
어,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맞춘 거야?
이게 어디 있었어, 쟤?
그니까요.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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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있었다고, 여기. 아직 살아있어, 근데.
오씨, 어, 어, 아닌데?
네, 살았어요.
아, 아, 그거라고.
아, 요 앞에 있다. 내 앞에. 내 앞에, 바로 앞, 앞에. 여기. 나무. 여기 핀 찍을게. 핀, 여기 나무.
다운 아니에요, 이게?
일 번 핑에 있다고요?
뭐야, 뭐야, 오케이, 확인, 확인.
끄, 끄, 끄.
나 손에, 나 손에, 나 손에 어디서, 어, 옵틱 비교, 저 새끼.
어, 뭐야, 수류탄 미쳤다. 어. 아, 씨발.
어? 헐, 헐.
피해 멈췄어요.
뭐가 멈춰?
야, 너 안 돼. 가자, 로로야, 로로야, 가지 마! 돌아와, 돌아와.
막어, 막어. 러너 막어, 러너 막어. <laughs>
아, 끝났어요.
괜찮. 아니, 아니야. 빨리 들어오면 괜찮아. 할 수 있어.
아니, 아니, 못해요, 이거.
아, 안 되겠다, 이거.
근데 이게 자기장이 아파서.
요즘 우측에 있어요, 우측에. 확인.
어, 왔다. Nice, thank you.
자,
이제 상갑, 이제 상갑. 얘, 어,
집이야?
어, 내 쪽에 발소리. 내 쪽에 발소리.
어, 여기, 여기.
좀 빼고 갈게.
나 안 간다.
내 밑에.
나
어, 어.
네.
얘를 볼게. 얘를 볼게. 지금 여기, <clears throat> 여기 이렇게 싸우고.
내 밑에.
죽였어, 그거는.
아, 이 집이다, 이 집, 이 집.
네.
삼 번 집, 삼 번 집. 지금 여기 나올 때가 여기밖에 없어.
죄송지. 아, 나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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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왔다.
나온다. 하나 기절.
또 나온다, 또 나온다.
한 입만, 한 입만.
셋이다, 셋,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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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셋.
봤다.
나왔다.
아우, 왜 이렇게 늦게 나와.
아, 나가 들어간다. 나가 들어갔다. 나가 들어갔다. 나가 들어갔다. 로라 방금 바로 오른쪽, 바로, 바로 오른쪽, 바로 오른쪽, 바로 오른쪽, 바로.
됐어, 됐어.
잠깐만요. 타경 쪽으로 뛸 거예요.
나이스.
기절.
야, 차고집, 차고집. 차고집.
차고집에 있어야지.
이백오십 차고집.
있다. 여기 바로 앞에.
오른쪽, 오른쪽.
맞지? 왼쪽 뛰어줘. 둘기절.
어, 아까 카고팔, 카고팔 있지 않았냐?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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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카고팔 있어요.
어!
아니냐, 당연히.
능선, 능선.
저 위에.
이백육십 능선.
능선, 능선, 능선.
됐어.
아, 헤이, 나이스.
쏘리, 쏘리.
반현이 왜 했냐, 반현이? 이거 반현이야.
저기
나, 내 거 쏜다, 오토바이.
먼저 뛴다, 뛴다, 뛴다.
컨테이너 쪽에 쏜다.
컨테이너 방향으로 껴.
딸피.
난 안 보여.
나머지.
내 시야에 안 나와.
우리 걸렸고. 컨테이너 애들 보인다.
야, 컨테이너 다 와야 된다. 컨테이너 다 와야 된다, 이거.
아까 그 저 러너가 꼈, 쐈던 거 내가 옆으로 쳤어.
예.
인가?
아씨, 놓쳤어, 씨.
다 나와야 돼. 예.
다 나와야 돼, 쟤들. 차 터트린다, 내 거. 얘 앞에 있는 거.
네. 와, 얘네 아직도 컨테이너 싸우네.
내 쪽에 하나 있다. 잠깐만. 이쪽 방향에 하나 있는데 내가 이거 막고 있을게 그냥.
예.
온다.
보여요.
누웠어 이 새끼.
이겼어요.
하나 더.
제건 바로 킬이었는데?
어.
예, 바로 킬이구나.
어, 씨발, 어, 죄송합니다. 오,
저 보인다.
바위 뒤에 있다.
이백십오.
로즈 형 위쪽, 이백삼십 쪽에 연막 깔려 있는데?
바위 뒤. 어, 그래. 어, 딴 놈한테 죽었어.
응? 아, 그러네. 오케이, 연막은 확인.
아, 나도 차, 차 좀 타자. <laughs> 씨, 안 되겠다. 아, 차 없구나, 내가. <laughs> 어, 따개비 붙었다. 여기 내 앞에 따개비. 여기, 여기, 여기도 하나 있다.
아, 나. 여기 이 층, 여기 이 층.
딸피, 딸피. 나이스.
따개비 저거 했어. 또 한 마리 온다.
나이스.
나이스.
나 붙을게, 그냥. 씨. 아, 미니 존나 안 맞네.
불다운이고. 음악 붙인다.
연막 던진다, 쟤들.
뛴다. 한 발. 그렇지.
제기자.
뭐 살려 얘들아.
하나 더 있거든?
그건 안쪽인가? 어, 있다. 집 쪽.
형수형 제가 볼 수 있어요.
나왔다. 지금 정확하게 여기 있어.
그지, 뒤쪽이지.
여기, 여기, 여기. 일 번.
응, 응. 내 앞에.
로즈 왼쪽으로 봐야 돼. 어.
확인.
끝.
나이스.
방향. 여기 한 명, 여기 한 명 세웠어.
다운됐어, 한 명? 한 명 다운됐어.
어, 어, 오케이.
여기 한 명, 여기 한 명.
아유, 아유, 그냥 가, 그냥 가.
내가, 내가, 내, 아, 씨발, 뭐야.
치라고 살릴 거야, 나. 너네 이게 살리고 있다.
아, 오케이.
아, 뭐야.
끝,
나이스.
끝났어.
아, 야, 근데 이거 말고 딱,
하나만 더, 한 대만 더. 오른쪽에 한 대만 더.
근데, 아.
엎드리면 죽지, 친구야.
야, 걔 발, 발, 왜, 발 맞았는데 왜?
끝.
어,
나이스.
나이스.
아.
쟤네 쏘는 애가 또 있던데?
또, 또 있다, 또
음,
어, 쟤네 뒤에, 뒤에 또 있어, 쟤네 뒤, 어, 그 능선 뒤에.
있다. 백구십오, 백구십오. 어이, 조금 세고.
두 발 맞았어.
아, 네.
주의.
아, 하팔, 물이, 물이 됐어요.
<laughs>
<laughs> 물이 됐어요.
세 대. 한 대만 더. 아, 씨.
엄청 뭐니?
어디에요?
미니? 미니? 오탄 사십 발.
끝.
나이스.
일부러 칠월 때까지 안 쌌지, 이런. 얘가 <laughs> 방향을 모르고 있더라고.
아, 연막을 하나 더 갖고 싶은데. 쪽에서?
집 먹죠? 이거 집 먹죠, 그냥. 안 되겠다. 집 먹.
집 먹는다고?
네, 여기 이 집, 바로 이 집, 여기 집. 우리 앞에. 갈 데가 없어요.
있다.
나 오토바이 타고, 어?
있어, 있어. 한 명 더, 한 명 더. 끝.
나이스.
나이스.
어우, 개깜이야.
나 차 뒤, 뒷라인 봐줄게, 뒷라인.
개깜 놀랬네, 진짜. 뛴다. 야드 뛴다. 각하 방향으로 뛰어.
이번에? 이번 애들이야?
나 여기 돌까지만 먹을게. 아, 저기, 아, 왼쪽 소리 걸리네.
한 대. 끝.
나이스. 이점이고.
어, 가까이서 쏜다.
어, 톡톡.
음.
아, 뛴다, 뛴다, 뛴다. 너네 앞에 뛴다. 들어갔다? 너네 들어왔다? 걔. 집으로, 집 쪽으로 들어왔어요, 집으로.
아, 그래? 싸운다.
아, 다 여기 있나?
네, 자기장.
아, 자기장 아웃이냐, 너?
네.
네.
미안해. 창 마음 알지?
아, 저 왼쪽에 있어. 나올 거예요.
나 왼쪽 보고 있어요?
수류탄 하나 들어왔다.
왼 쳤죠.
사장님 왼쪽. 더.
다 말라 죽어라, 이씨. 어, 뭐야.
어, 왼쪽, 왼쪽. 사장님 왼쪽. 사장님 왼쪽.
네.
아, 야, 씨. 아, 저, 씨, 못 맞출 뻔했다.
아, 얘 못 봤어. 아, 연막 때문에 못 봤어.
어, 하나 못 맞추겠다.
아, 연막 때문에 못 봤어.
아, 너무 살려주러 갈라 하다. 얘가 보내가 여기 담벼락이거든? 근데 지금 아까 자가 살짝 보였다가 나무 때문에 안 보여.
여기 있다. 숨어있어.
가만히 있어라.
쌈닭의 복수다. 한 명 더 오고 있어. 지금 길 건넜어.
새끼들 많네. 담벼락까지 붙을게요.
음. 길 건너려고 그래. 그 앞에 있다.
방향이 어디에요?
수탄. 아니, 수탄 아니구나. 여기, 여기 집, 지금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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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도 있어.
모래주머니 같은데? 어, 오케이, 확인.
어, 거기.
걔 기절, 걔 기절.
나이스.
어, 나이스. 나 그냥 던졌어. 그냥 피는 빼서. 예.
하나 더 붙는다.
이거 아니야, 막?
하나 더 붙는다. 하나 더 붙는다.
올라가 봐요.
어디서?
내 옆집.
그쪽이야?
음, 내 옆집 하나.
붙었다. 일 층, 일 층. 담벼락 일 층.
나이스.
아, 씨발, 이거 못 잡네.
이 층에 있다는 거지, 지금?
어, 지금 이 층에 하나.
네.
나는 밑에 있는 애를 죽였어.
지금 이 층에, 이 층에서 피 먹고 있다. 이 층에서 피 먹고 있다.
난, 난 밑에 있는 애를 죽였어.
네, 박수 좀 할게요.
하세요. 바로, 어, 또 있다, 또 있다, 또 있다.
아, 뒤쪽이다. 될 뻔했다.
저 술탄 있거든요.
그냥 내가 뒤에 가줄게.
차디.
어, 요 앞에.
폐차디, 폐차디.
폐차디.
로지랑 옆집이 말하시는 거죠?
거기 뒤. 내가, 내가 어그로 껴야겠다.
어, 나온 잡은 건가?
아.
어, 하나 확인, 확인.
나이스.
나이스.
이게 기절.
집 안에.
기절이.
<laughs> 새끼 봐라. 얘 누워있어, 어디.
왼쪽에 하나 더 나왔어요.
응, 봤어.
어, 어디서 오는 거야?
여기 X방향 집.
노란 집, 노란 집.
아,
나온다.
셋이다.
세 명.
셋이네.
갈게. 봤냐? 야, 봤냐?
어? 로지랑 싸워요?
아, 이 헤드 맞았어. 미친 거야. 와,
어디에요?
집 안이, 집 안.
와, 미친.
어떻게, 어떻게. 그 야드에는 애들 하, 한 파티가 있어.
길이 너무 험한데?
세 명 뛰고 있어, 야드에서.
죽었다, 나.
살 수 있어, 살 수 있어. 내가 쏴줄게.
이백구십. 나이스.
기절. 얘는 빨리 닦아야 되는데.
아, 살려요. 아, 좀 쪼면은 들어가고, 쪼면 들어가고.
하나. 하나 남았어, 하나. 얘네. 어딘지 모르겠네. 더 위쪽인가, 그거보다?
밀집 뒤, 밀집 뒤, 뒤쪽 밀집 뒤. 예, 각 잠겼어요.
얘 와야 되잖아.
끝.
딸피?
가자. 가자, 가자. 뛰려고 그런다. 오른쪽으로
나왔다,
나온다, 뒤로.
뛴다.
오른쪽. 이 새끼 싸우는데? 왼쪽 나왔다.
얘 죽었고.
네, 끝. 팔각정.
왼쪽, 왼쪽, 왼쪽.
팔각정 뒤.
아, 뭐야, 술탄.
팔각정하고 왼쪽.
아씨.
왼쪽도 있어, 왼쪽. 왼쪽 길리.
길리, 왼쪽 길리.
걔가 끝, 걔가 끝,
왼쪽 길리.
파란색 끝, 파란색 끝.
걔가 끝이야.
나이스, 나이스.
오케이, 나이스.